안녕하세요. 리틀김공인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절세를 위해 최소한의 건물을 짓는다 입니다. 토지시장에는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양도세 중과 규정이 있습니다.
이 규정을 피할 수 있나요?
네, 피할 수 있습니다. 지목을 대지로 바꾸면 됩니다. 왜냐하면 대지는 건축물이 있을 경우 기간 기준을 맞추어 매도하면 사업용 토지로 인정을 받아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.
건물을 짓기 위한 자금이 별로 없으면요.
방법이 있긴 한데 문제가 많습니다. 모양만 건물로 지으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 마감 처리를 하지 못하다 보니 부실합니다. 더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. 최소한의 건물을 지어 지목 대지로 만들어 매도하는 과정에서 그 땅을 매수하는 매수자들이 지목 대지에 대한 담보율에 따라 대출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것 말고도 한 가지 더 알아야 합니다. 면적이 몇 평이냐에 따라 용도 지역별로 지어야 하는 건물 규모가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. 그것을 용도 배율이라 부르는데 건물을 지어 절세를 하려는 사람들은 이것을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. 이것은 극강의 토지 투자 방법입니다.